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십 일 서른여섯 번째 시간, 주님의 탄식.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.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. 보라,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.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. 주님은 다시 헤롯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. 그리고 가르치셨습니다. 유대교 지도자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았습니다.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며 거세게 저항했습니다. 대제사장들, 장로들, 바리새인들, 사두개인들 할 것 없이 총동원되어 시비를 걸었습니다. 세금, 부활, 큰 계명 등 알량한 말장난으로 주님을 공격했습니다. 마치 자기들이 성전의 주인이라도 된 것처럼 말입니다. 주님은 가짜 천국 입장권을 파는 종교 장사꾼들을 심판하셨습니다. 그리고 예루살렘아, 예루살렘아 하시며 가슴을 치며 탄식하셨습니다. 주님, 두렵습니다. 그 심판과 그 탄식이 저와 우리 교회를 향한 것이 되지 않을까 두렵습니다. 주님, 돌아보고 또 돌아보겠습니다. 살피고 또 살피겠습니다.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우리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